안녕하세요. 오늘은 목소리 들어가게 깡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거래받은 건데요. 만수르 다이브님한테 거래를 받았어요. 한번 이거 풀어보도록 할게요. 만수르 다이브를 해가지고 정말 만수르인가 싶어서 너무 궁금한 마음에 거래 요청을 했습니다. 아이브 멤버 중에서 한 명 랜덤으로 오는 거를 했는데요. 근데 뭔가 허전한데? 사기 아니에요? 괜찮겠죠? 여기 아래 좀 두툼하게 있네요. 허름한 만수르 다이브의 포장, 덤 보통, 구매 감사합니다. 5,000원. 5,000원이었어요. 포장지는 나름 괜찮긴 하네요. 하하. 괜찮겠죠? 여기는 아주 큰맘 먹으셨는지 인스를 하나 쓰셨어요. 인스 너무 이게 도안 예쁘지 않나요? 귀엽죠? 그러면은 봉투를 구경했으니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음? 아, 만수르라 그래서 재활용하셨나 보다. 하하하. 진짜 괜찮은 거겠죠? 네, 한번 볼게요. 오, 안에 있네요. 우와! 도무송 아주 예쁜 도안에 있으셨는데요? 오! 헉! 이거 진짜 개비싼 건데 뭐야, 이거 가짜 아니에요? 아니야, 괜찮을 거야. 도무송을 뜯어볼게요. 마멜이 반겨주고 있어요. 너무 귀엽죠? 예뻐요. 선물 왔죠? 진짜 선물이었네요. 음? 포장지 상태는 좀 그렇긴 하지만, 하하. 우와. 엄청 예쁜 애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헉, 부승관이다. 너무 잘생겼죠? 예쁘다, 계속. 잘생긴 것 같아요. 하자도 없고요. 너무 좋아요. 기분이 째지는데? 고무신데 슬리브가 없어. 우와, 이거는 칼라 슬리브. 뭐야, 면이 왜 이렇게 좋아? 헐! 개비싼 것 같은데요? 괜찮겠죠?
하, 진짜 여기에 랜덤 효과가 있는 건가? 이거 다 비싼 애들이거든요? 볼게요. 아! 대박! 원유 기대도 안 했는데 원유가 나왔어. 어떡해. 어떡해. <gasps> 대박. 존예죠. 와, 너무 예쁜데? 하자가 다 없어. 이 원유 좀 있다. <gasps> 리즈다. 아, 너무 예뻐. 어떡해. 이거 유진. 제발 유진. 유진. 아! 와, 이거 개 비싼 건데요? 이거 뭐 어떡해. 이건 너무 예쁘다. 와, 야, 이거 시세 대박 나는 건데? 뭐야, 이거? <gasps> 진짜, 이거 진포인가? 진포인가? 진포인데? 아, 이거 어떡해요. 이거 한 8만원, 10만원 하는 건데 이걸 그냥 주시네? 이거 덤인가? 이거 잠깐만. 이거 뭐야? 와, 씨, 미쳤다. 어머, 어떡해. 아, 마지막 이서. 아, 이서 제발. 이서 하나도 안 나왔어. 이서. 아, 제발. 아니, 이거 거래한 게 아니라 깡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 먼저 보세요. 아, 근데 레이 이게 한 개 더 있긴 하거든요. 세트가. 레이 나오면 좋겠다. 제발. 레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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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너무 예쁘죠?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할 거야. 이거는 이서가 안 나왔으니까 이서가 나오길 빌게요. 이서, 이서야. 아, 이서야. 아니, 이것도 앨범에서 진짜 어렵게 구한 애들이거든요? 근데 이서가 한 5개 있을 거예요. 한 명당 5명 있는 걸로 아는데, 이 셀프가 나오면 좋겠어요. 나 셀프가 나오면 좋겠어. 아, 이거. 셋. 어, 대박! 응? 엥? 마멜이잖아! 아니, 나 마멜 보고 진짜인 줄 알고, 아니, 이선인 줄 알고 놀랬잖아요. 붙여줄게요. 참가자 상태는 그냥 그래요. 자, 한번 볼게요. 아, 잠깐만. 슬리브 상태 좋고. 아, 일단 마멜부터 일단 볼게요. 일단 뒷면 너무 쌈봉 깔쌈하게 너무 귀엽고. 아, 진짜 너무 예쁘죠. 진짜 귀여워요. 아, 제발 이서. 여러분 먼저 보세요. 이서, 이서, 이서. 근데 이서 셀프 중에서 선글라스인가? 그 낀 게 있거든요? 그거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아! <gasps> 아니, 이거 거래한 게 아니라 진짜 무슨 깡하는 것 같아요. 너무 기분이 좋아. 오, 대박. 이서 2개 다 모았어요. 너무 좋아. 나 이거 레이 이거 너무 좋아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마음에 맞는, 너무 마음에 들었던 너무 성공적인 깡을 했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보면은 이거 문굿 아니야? 저기 왜 공굿이야? 저거 나온 거 있어? 실제로 나온 거 있어? 하실 분들이 댓글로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는 사정으로 인해서 공굿이 다 사라지면서 없어져가지고 문굿으로라도, 제가 문굿은 다 예쁜 도안을 갖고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문굿으로라도 포장을 하면서 약간 문굿도 예쁘다! 약간 이런 걸 하기 위해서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거 문굿인데 왜 공굿이라 해요? 하는 댓글은 조금 자제해줬으면 합니다. 그러면은 다들 영상 봐줘서 thank you thank you. 안녕.